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이어서 불리언 컨트롤을 이용해서 새로운 dialog 화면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조금 다르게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다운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LabVIEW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LabVIEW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간단하게 LabVIEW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LabVIEW는 이제 그래픽 기반 언어가 되겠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널리 알고 있는 텍스트 기반 언어로 구현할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구현할 수 있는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텍스트 기반 언어 대비 장점은 프로그램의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즉, 알아야 될 구성 요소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단기간에 초보자 레벨을 습득하시는데 시간이 적게 걸릴 뿐만이 아니고, 초보자분들도 어떤 되게 난이도가 높은 프로그래밍을 손쉽게 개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태생이 계측 장비를 원격으로 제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생겨난 언어다 보기 때문에 큰 규모의 계측 장비 업체에서는 이 LabVIEW device driver를 제공하고 있어서 관련된 디바이스 드라이버를 통해서 손쉽게 계측 장비를 원격으로 제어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LabVIEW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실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전 강좌에서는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셨던 불리언 컨트롤에 의해서 새로운 dialog 화면을 활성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전 강좌 같은 경우는 while 루프 안에 이벤트 구조에서 이 새로운 dialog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sub VI의 front panel을 보이게 하는 옵션을 운영하다 보니까 sub VI가 종료되기 전까지는 그 다음에 새로운 이벤트를 처리하지 못하고 wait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메뉴에 대해서 이벤트 처리를 처리하는 루프를 별도로 병렬 루프로 운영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front panel UI는 종료라고 하는 불리언 컨트롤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4개의 병렬 루프가 있게 되겠는데, 이제 첫 번째 병렬 루프 같은 경우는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는 루프인데, 여기에서는 이 종료라고 하는 불리언 컨트롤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는 동작을 수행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병렬 루프는 메뉴 1번에 대해서 처리하는 루프, 2번, 3번 각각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메뉴를 처리하는 루프를 이제 세 개 중에 하나를 살펴보면은, 자, 메뉴 1 처리 루프 같은 경우는 메뉴 1이라고 하는 이 불리언 컨트롤의 값이 참인 경우에는 이 sub VI가 호출되도록 운영합니다. 그런데 이 sub VI는 이전 강좌에서 설명드렸다시피 sub VI 노드 설정에서 실행될 때 front panel이 보이게 하는 옵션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코드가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코드는 간단한데요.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을 때 sub VI 같은 경우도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을 운영했지만 이번에는 while loop 안에 자, 이벤트 구조는 제거를 하고 그냥 100ms 주기로 polling하면서 이 글로벌 변수 값을 글로벌 변수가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boolean control, boolean indicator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indicator는 메뉴 1이 지금 동작 중인지, 그 다음 메뉴 2가 동작 중인지, 메뉴 3이 동작 중인지를 확인하기 위한 boolean indicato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 1이라고 하는 sub VI가 실행이 되면은 100ms마다 한 번씩 이 메뉴 1 물음표라고 하는 이 boolean indicator 값을 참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다가 정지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 루프를 빠져나오게 되죠. 그래서 빠져나올 때는 메뉴 1 물음표 값을 거짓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종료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제 이벤트를 처리할 텐데, 종료 버튼 같은 경우는 이 세 개의 글로벌 변수 값이 자, OR 조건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연산을 이용을 해서 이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은 그 경우에는 이 참 케이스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제가 표시를 하지 않았는데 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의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이용을 해서 자, 메뉴를 모두 뭐 종료해 주세요, 뭐 이런 메시지를 하나 띄우도록 운영할 거고요. 그래서 이 세 개의 글로벌 변수 값이 다 거짓인 경우에만 이 관련된 복합연산의 출력값이 거짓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 main VI에서 사용하는 exit 물음표라고 하는 이 boolean control이죠. boolean control 값이 참이 돼서 이 값이 참이 되면 각각의 병렬 루프에서는 이 exit 물음표 값에 의해서 while loop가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이 참이 되면 세 개의 병렬 루프도 같이 정지가 되도록 운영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영하시게 되면은 이전 강좌에서 소개해드렸던 방식과는 다르게 각각의 메뉴가 독립적으로 수행이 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VI 실행될 때는 이 글로벌 변수 값과 그 다음에 exit 물음표라고 하는, 자, 이 front panel UI는 보이지 않지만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상에서 사용하는 이 boolean control 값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값을 거짓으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Flat sequence 구조를 이용해서 이 4개의 변수 값을 다 자, 거짓으로 설정을 해주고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해 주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초기화 동작을 하고 난 다음에 4개의 병렬 루프가 동작이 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이전 강좌에서 실습했던 코드를 미리 준비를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 자, main VI 이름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02를 붙이겠고요. 우선적으로 sub VI를 자, 한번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우선 새로 만들기를 하나 해가지고요. 글로벌 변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저장을 누르시고요. 자, global.vi라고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변수에는 3개의 boolean indicator를 만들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실버에서 boolean에서 누름 버튼을 가져오시겠고요. 자, indicator로 변경하시겠고 메뉴 1 물음표라고 하겠고요. 자, 두 개를 더 복사하신 다음에 자, 세 개를 선택하시고 아래쪽 경계에 자, 수평 중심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두 번째는 메뉴 2 물음표를 하시겠고, 자, 세 번째는 메뉴 3 물음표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메뉴 1에 대한 sub VI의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전 강좌에서는 이벤트 구조를 사용했었죠. 그런데 이벤트 구조를 지우시겠고, 자, 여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론에서 살펴보았다시피 그냥 polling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서 자, 정지 버튼을 하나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while loop 안에서는 CPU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자, 기다림 함수를 이용해서 100ms 주기마다 한 번씩 polling하도록 운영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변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변수 불러오시는데 자, sub 메뉴 1.vi에서는 메뉴 1 물음표 값을 자, while loop 안에서는 참으로 운영하겠고요. 자, while loop가 정지되면 관련된 값을 거짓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 main VI에서 종료라고 하는 이제 boolean 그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 관련된 메뉴 버튼들 중에서 하나라도 참이면 정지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고요. 자, 메뉴 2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코드를 자, 메뉴 1에 대해서 자, front panel에서 정지 버튼을 배치해 주도록 하겠고요. 라벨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 2에서도 이벤트 구조를 지우시겠고요. 그 다음에 자, 정지 버튼 하나 만드시겠고, 그 다음에 이 기다림 함수와 자, 글로벌 변수 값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메뉴 2라고 하겠습니다. 자, while loop 사이즈를 좀 줄이겠고요. 자, while loop가 정지될 때는 관련된 값을 거짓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ront panel에서 정지 버튼을 배치해 주도록 하겠고요. 라벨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메뉴 3에 대한 sub VI도 자, 변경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구조 제거하시겠고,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서 정지 버튼을 만드시겠고, 자, 이거를 복사하셔 가지고 자, 이번에는 메뉴 3이라고 하겠고요. 자, while loop가 정지될 때는 메뉴 3이라고 하는 글로벌 변수 값을 자, 거짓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 변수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VI 간의 데이터를 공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정지 버튼을 오른쪽 하단에 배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sub VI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main VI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ain VI에서 자, 메뉴 버튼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property에서 라벨은 자, 종료라고 하겠고요. Off text도 종료라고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가보시게 되면은 이전 강좌에서는 간단하게 자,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으로 운영을 했었죠. 그런데 자, 이번에는 자, 4개의 병렬 루프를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가장 위에 같은 경우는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는 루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sub diagram 라벨 표시하겠고요. 사용자 이벤트 처리 루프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종료 버튼에 대한 이벤트만 처리할 겁니다. 자, 메뉴 1. 자, 버튼들을 다 밖으로 빼겠습니다. 메뉴 2도 밖으로 빼겠고요. 자, 메뉴 3도 밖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자, 패널 닫기 물음표는 일단 이벤트 케이스를 자, 삭제하겠고요. 메뉴 3에 대한 이벤트 케이스도 삭제, 메뉴 2도 삭제, 메뉴 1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코드 사이즈를 좀 키우도록 하겠고요.
자, 종료 버튼에 대한 이벤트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이 종료 버튼에 대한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이벤트를 처리할 건데요. 자, 관련된 케이스에 종료 컨트롤을 넣어 주시겠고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은 거짓으로 하겠고요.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글로벌 변수 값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읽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메뉴 1 물음표와 그 다음에 메뉴 2 물음표, 메뉴 3 물음표 이 세 개에 대해서 값을 체크할 겁니다. 그래서 자, 메뉴 2, 메뉴 3이라고 하겠고요. 그래서 이 세 개에 대해서 자, 복합연산을 이용할 겁니다. 자, 불리언 카테고리 가보시게 되면 복합연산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자, OR 조건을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 자, 구조에서 케이스 구조를 이용하겠고요. 자, 관련된 자, 이 부분을 좀 밖으로 빼겠고요. 복합연산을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연결하겠고요. 자, 이 케이스에서 참인 경우는 뭐냐면, 자, 메뉴 중에 하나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자, 경고 메시지를 하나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단일 버튼 대화 상자를 하나 불러와서 자, 상수를 하나 만들고 메뉴를 모두 종료해 주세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경우에는 자, 이 while loop를 정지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을 거짓으로 하겠고요. 자, 거짓인 경우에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을 참으로 해서 이 이벤트 처리 루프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론트 패널에서 자, 블럭 다이어그램에서만 사용하기 위한 하나의 불리언 컨트롤 하나 만들 텐데요. 자, exit라고 하겠습니다. exit 물음표라고 하겠고요. 기본적으로 이 누름 버튼 같은 경우는 기계적 동작이 놓을 때 스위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보이지 않도록 운영하겠고요. 그래서 자, 이 exit 물음표에 대해서 생성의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해서 값을 하나 만들어서 자, 쓰기를 변경하신 다음에 거짓인 경우에는 관련된 값을 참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뭐냐면 이 메뉴 dialog가 세 개 다 닫혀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종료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 exit 물음표 값을 참으로 해서 각각의 병렬 루프, 그러니까 메뉴를 컨트롤하기 위한 각각의 병렬 루프를 모두 종료해주는 동작을 하도록 운영할 겁니다. 자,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우선 첫 번째 while loop 같은 경우는 자, sub diagram 라벨을 표시하겠고요. 메뉴 1 처리 루프라고 했고요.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exit 물음표에 대해서 자, 우선 첫 번째 루프이기 때문에 exit 물음표 컨트롤 값을 직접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시겠고, 그 다음에 CPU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타이밍 함수에서 기다림 함수를 이용해서 자, 100ms 입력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100ms마다 한 번씩 폴링하면서 동작하겠죠. 그리고 이 메뉴 1의 자, 값이 변경이 됐는데, 자, 구조에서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자, 메뉴 1 값이 참인 경우에만 이제 그 메뉴 1 sub VI가 호출되도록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메뉴 1 값이 참인 경우 메뉴 1을 호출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이 메뉴 1에 대해서 자, 생성의 자, property node의 값을 이용하셔가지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관련된 값을 자, 거짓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코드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를 좀 위로 올리겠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메뉴 1에 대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sub VI 노드 설정에서 자, 호출 시 프론트 패널 보이기와 원래 닫혀 있으면 실행 후 닫기 이 두 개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개의 루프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le 루프를 하나 불러오시겠고, 자, sub diagram 라벨 표시한 다음에 메뉴 2 처리 루프라고 했고요. 자, 기다림 함수 그대로 복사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exit 물음표 값에 대해서 property node를 하나 만들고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xit 물음표 값이 참인 경우에 자, while 루프가 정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메뉴 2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메뉴 2를 연결해 주시겠고요. 메뉴 2 버튼 값이 참인 경우에는 메뉴 2 sub VI가 호출이 되고, 자, 이때는 메뉴 2에 대해서 생성의 property node의 값을 이용해서 자, 메뉴 2의 sub VI가 실행이 다 완료된 다음에는 이 메뉴 2라고 하는 불리언 컨트롤 값을 거짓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마찬가지로 자, sub VI 노드 설정에서 이 두 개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while loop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ub diagram 라벨 표시해 주도록 하겠고요. 메뉴 3 처리 루프라고 하겠고, 자, 기다림 함수 복사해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exit 물음표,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하나 복사해서 while 루프의 정지 조건에 연결해 주시겠고, 그 다음 메뉴 3에 대해서 케이스 구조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자, 메뉴 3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메뉴 3 값이 참인 경우에는 메뉴 3 sub VI가 호출이 되고, 자, 메뉴 3에 대해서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해서 sub VI가 수행이 다 끝난 다음에는 자, 관련된 값을 자, 거짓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VI가 실행이 될 때 변수를 초기화해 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변수 중에 이제 뭘 초기화해 줘야 되냐면 이 exit 물음표라고 하는 값을 가장 우선적으로 거짓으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초기화를 하지 않다고 하면은 VI가 실행이 될 때 while loop가 바로 정지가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 부분을 하나 해가지고 에러 클러스터를 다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해 주는 이유는 뭐냐면 실행 순서를 명확하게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이 exit 물음표 값이 먼저 설정이 된 다음에 이 네 개의 while loop가 병렬로 동시에 수행이 되도록 운영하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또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글로벌 변수 값을 초기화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글로벌 변수에 해당하는 값들을 자, 글로벌 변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여기에서 메뉴 1, 그 다음에 자, 메뉴 2, 그 다음에 자, 메뉴 3 세 개를 불러오겠고요. 자, 세 개의 값을 처음 시작할 때는 다 거짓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해주면 좋을 게 뭐냐면 시작하실 때 이 메뉴 버튼에 대해서도 초기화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자, 메뉴 1도 하나 복사하시겠고, 지금 front panel에서는 이 메뉴 버튼들이 현재 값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front panel에서 property 가보시게 되면은 자, on일 때나 off일 때나 다 투명하게 해놨기 때문에 참인지 거짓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VI가 처음 실행이 됐을 때는 이 관련된 front panel의 boolean control 값들도 다 거짓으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자, 다 거짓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자, flat sequence 구조를 이용해서 이 관련된 코드가 다 수행이 된 다음에 이 에러 클러스터가 출력으로 나가게 하겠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실행 순서가 명확해지는 거죠. 그래서 경합 조건에 빠질 일이 없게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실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제 dialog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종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 사용자 이벤트 처리 루프가 종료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세 개의 병렬 루프도 같이 종료가 되겠죠. 자, 글로벌 변수도 한번 띄워 놓을게요. 자, 글로벌 변수도 하나 띄워 놓겠고, 자, 실행을 할게요. 실행하시게 되면은 글로벌 변수 값은 다 거짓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메뉴를 누르시게 되면은 메뉴 1 dialog가 활성화됐고, 메뉴 1 dialog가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글로벌 변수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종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메뉴를 모두 종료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경고 메시지가 뜨겠고요. 자, 메뉴 2도 따로 실행이 되죠. 그래서 이전 강좌하고는 다르게 각각의 메뉴를 독립적으로 실행을 해서 병렬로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메뉴 3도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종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3개의 자, 불리언 값 중에 지금 1개 이상, 즉 3개가 다 참이기 때문에 종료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 정지하고 정지하고, 자, 이 상태에서 3개의 dialog를 다 정지하게 되면은 이 글로벌 변수 값이 다 거짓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자, 이 복합연산의 출력값은 거짓이 나오겠죠. 그래서 종료 버튼을 누르면은 exit 물음표 값이 자, 참이 되면서 나머지 병렬 루프도 다 정지가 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전 강좌하고는 약간 다르게 메뉴에 의해서 별도의 dialog가 자, 동시에 실행이 돼서 자, 활성화돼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글로벌 변수와 병렬 루프를 이용해서 운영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